이분이 진행했던 PPT를 갖고 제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눈높이에서 간단하게 흐름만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예, 흐름만 너무 깊이 있게 들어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분은 이제 전문가라서 설명한 거예요. 자, 경락에 대한 좀 소개란 중에 이제 뭐 자연계 운행과 우리 몸이 연결돼 있다. 경락이 그런 일종의 통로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제가 요 얘기는 다시 한번 이제 반복해서 여러분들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건 우리 몸이라는 건 기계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생명체예요. 그래서 이 몸이라는 건 우리가 보이는 육체와 우리 몸과 연결되어 있는 많은 에너지들, 내가 갖고 있는 감정, 의식, 이 모든 것들이 나를 싸고 있는 지구의 주파수, 우주의 주파수, 또 이 지구에 영향을 주는 달, 금성, 화성 이렇게 별들도, 이 별들의 주행도 다 모두 우리의 건강과 연결돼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프로그램 읽어드릴 때마다 조금씩 했던 것 같아요. 자, 이 이야기, 경락의 이렇게 소개라는 생명의 흐름은 자연 속의 오행과 변화와 우리 인체가 똑같이 일어나고 이런 이야기가 일종의 그런 소개다라고 그냥 뭔가 그 뉘앙스를 이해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 기운이라는 것, 이 기라는 것, 혹은 에너지라고 표현하는 것, 뭐 이런 것들이 결국은 균형을 잡아야 된다. 우리 막 중용이라는 단어 아시죠? 너무 치우침이 없이 우주의 흐름과 아주 자연스럽게 그 리듬을 함께 하면서 너무 과하지도 너무 부족하지도 않는 그 딱 중간에 제로 포인트, 그 중용을 찾았을 때가 가장 안정적이고 건강한 상태이다. 그것이 조화 균형이라는 단어로 우리 프로그램에 많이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평형이라고 이야기도 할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이 평형 원리는 이 기라는 것을 통해서 과하거나 부족하지 않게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우리를 싸고 있는 모든 우주의 섭리와 연결시키는 방법이 경락을 활용합니다. 이 설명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이해하고 가시고, 자, 그래서 이 경락을 아주 태초에 우리 조상들이 연구를 하고 연구를 해서 경락의 흐름이 어떤 체계를 갖고 있나 봤더니 오행이라는 체계를 갖고 있구나라고 연구가 된 거예요. 그쵸? 그래서 목화 토금수 해서 이게 막 사주 볼 때도 쓰고, 그쵸? 우리 막 아까 얘기한 경락 들어갈 때도 고객님은 목의 기운이라서 어떤 걸 써야 되고 뭐 이런 이야기 하는 게 일종의 이 기운의 운기의 흐름을 몇 가지 케이스별로 우리 MBTI 나누듯이 나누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운들 간에 서로의 상생의 관계가 있고 극상의 관계가 있고 이런 것들이 오행이다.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 이 오행에 해당되는 장기들도 다 나눠져 있더라. 이 장기들마다의 시스템이 다 이렇게 연결돼 있더라. 그것들이 어떻게 연결돼 있고 어떻게 운행이 되는가를 이해함으로써 이 경락을 잘 활용할 수 있다 정도의 이해가 갖고 계시면 돼요. 이제 이 강의를 하셨고, 자, 지금부터는 그래서 각 경락의 목화토금수의 오행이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설명을 하셨는데 그 내용들을 아주 아주 깊이 있게 여러분들이 모두 섭렵할 이유는 없어요. 여러분들은 한의사가 아니고 치료사로 활동한 게 아니시라면 대략 목화토금수에 해당하는 장기가 있고 이 장기마다 서로 어떤 연결과 연결성 이런 것들이 있고 이것들이 또 하나 내 감정과 의식과 모든 신체와 연결 통로로 활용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여기 그래서 우리 이제 요 밑에 캡처한 뭐 이미지들은 어디 다른 데서 갖고 온 게 아니고 우리 맥킬리 경락 분석을 하면 경락 분석한 데이터를 꼭꼭꼭 누르면 다 이렇게 설명 팝업이 뜹니다. 여러분들 안 눌러보신 분들은 이제 지금부터 요거 눌러지나 하고 눌러보시면 돼요. 다 눌러보면 설명이 물론 아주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되어 있진 않지만 충분히 그래도 이해가 될 만큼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간과 당나무는 목의 기운의 장기예요. 라는 게 저기 나무라고 써 있죠? 그리고 제가 저번에 경락 강의할 때 했잖아요. 이런 간 같은 이 장기들마다 경락마다 시간이 있더라. 태생 시간이. 그래서 오전 1시부터 3시가 요 간이 형성되는 시간. 요때 쓰면 더 좋아요. 뭐 이런 얘기도 들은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심장은 불의 기운의 장기이고 심포와 삼초도 불의 기운, 그리고 비장과 위장은 토의 기운. 대지라고 써 있는 게 땅이죠. 토의 기운. 그래서 금속의 기운의 장기도 있습니다. 물의 기운 장기도 있어요. 그래서 목화토금수에 대한 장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예, 영상을 조금 저희 유튜브에 올려놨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은 한 번씩 또 읽어보시고, 그래서 이렇게 다 나눠놓은 거죠. 지금 얘기한 것처럼 장기와 흐름과 그거에 관련된 뭡니까? 감정과 다 써있죠? 예, 이런 것들이 다 연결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맥킬리가 이런 모든 것들을 분석해 리포트를 해주더라. 아, 나는 이런 내용도 모르고 내 몸이 어떤지도 잘 감이 없는데 이렇게 맥킬리가 두두두두두 하고 우리의 경락, 이 기의 흐름을 보고 이야, 네 몸은 폐경락이 과활성, 과하게 있구나. 또 어떤 경락은 저활성, 아유, 대장 경락의 우측은 저활성이네. 이렇게 다 읽어준다는 거예요. 기의 흐름을 파악해서, 그리고 두 번째, 그 기의 흐름을 파악해서 그 중에 경혈점, 어떤 경혈점이 문제인지 그것들을 어디에 입각해서 지금 소개해드린 것처럼 오행에 입각해서 이 오행에 관련된 감정이나 오행에 관련된 음식이나 오행에 관련된 운동법이나 오행에 관련된 무의식적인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리포트를 해준 게 이게 심층 분석의 내용입니다. 라고 또 장혜수 대표님이 또 설명을 한 번 더 하셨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가끔 뭐 똑같은 질문 많이 하시죠? 과활성은 뭐고 저활성은 뭐예요? 라고 했을 때 과활성은 과하게 너무 기의 운기가 흐름이 너무 과하게 있는 것, 저활성은 너무 저조하게 있는 겁니다. 자, 뭐 예전에 제가 공부할 때 침을 놓는 걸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런 걸 많이 연습하셨어요. 침을 딱 꽂아서 보하는 침을 하는 경우는 뭐 시계 방향으로 침을 막 돌리고 <laughs> 사하는 침수를 할 때는 시계 반대병으로 돌리고, 그래서 보, 사 뭐 이런 걸 공부하셨거든요. 자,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자, 심층 분석해서 나의 기운기가 과활성인지 저활성인지를 예전부터 한의사분들, 이렇게 기운기를 측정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기법으로 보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기법을 기준으로 이 에너지에 보를 할 것인가 사를 할 것인가를 정해서 과활성이 되어 있는 건 에너지를 좀 떨어뜨려주고 저활성이 되어 있는 건 에너지를 넣어준 것들을 다양한 기법으로 했단 얘기죠. 자, 그런데 다시 얘기지만 이 맥힐리를 통해서 분석을 심층 분석까지 하고 그 결과값에 대한 진동수를 쏘니까 뭐가 되더라? 자연스럽게 나는 이게 보로 해야 되는지 사로 해야 되는지 뭐 어떤 경락이 어떤 경혈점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도 첫 번째 내 몸이 얼마나 필요한 주파수가 필요한지 퍼센테이지까지 다 나오고요. 그게 내가 얼마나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어떤 강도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것도 선정해서 주고요. 또 이 경혈점이 이 문제가 어디로부터 기인했는지까지도 다 파악해서 주더라. 이게 맥힐리의 어마어마한 기능이다. 까지도 요 장표로 설명하셨어요. 자, 그래서 좀 빠르게 이제 뒤에 얘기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리포트들 여러분들이 그런 내용이구나. 이게 과활성이 이런 내용, 저활성이 이런 내용, 거기에 핵심적인 경혈점까지도 확인할 수 있고 그 경혈점을 통해서 이 경혈점이 어디로부터 기인한 건지, 얼마만큼 필요한 건지, 또 이걸 통해서 어떤 걸 내가 섭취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생활 습관을 가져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충분히 조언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리포트를 통해서 다양한 맥힐리를 통해서 경락뿐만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들도 분석할 수 있어요. 까지 설명을 하셨어요. 또 하나 이 블루의 모듈뿐만 아니라 이 블루 모듈에서 선정한 프로그램들, 경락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더 직접적으로 세포에 직접적으로 그 필요한 에너지를 보할 것인지 살 것인지 이런 것들을 자동적으로 적용시켜주는 프로그램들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핑크 어플까지 얘기하셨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맥힐리 경락은 이분이 몇십 년간 거의 뭐 제가 기억하기로는 30년이 넘도록 이 미용업계의 경락을 기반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을 강의하시고 또 운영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이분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주장하건대 이 맥힐리 경락의 분석 모듈과 프로그램은 본인이 지금까지 이해했던 모든 경락적 그 기반에, 이론을 기반에 너무나 스마트하게 너무나 전문적으로 디테일하게 분석을 통해서 나의 몸을 완벽하게 케어해 줄 수 있는 수호신이다. 이게 지난 성장 캠프 맥힐리 강의의 요약본이었어요. 자, 풀 강의는 제가 더365 네, 유튜브 채널에 이미 올려져 있습니다. 이 줌데이가 끝나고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접속하셔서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